처음에 이거를 받았을 때 굉장히 좀 작게 보였었는데, 어, 입다 보니까 이제 좀 늘어난 것 같고요. 아직도 마크가 굉장히 선명한데요. 많이 입었거든요, 사실. 그리고 한번 수영장에 들어가게 되면 기본 두 시간 이상씩 물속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예를 들면 모양이 많이 변한다거나, 음, 아니면 이런 부분이 쉽게 떨어져 나갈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잘 붙어 있네요. 사이즈에 대한 고민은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조금 사이즈를 크게 입는 분들도 충분히 이 에스에스를 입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입을 때도 보통, 어, 이런 에스에스 사이즈 다른 제품들 같은 경우는, 어, 가장 큰 단점이 좀 입기 힘들다는 거, 네, 굉장히 입을 때 손톱이라든지 뭐 조금 아니면 이렇게 늘어나는 거에 대해서 많이 주의를 해야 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그런 면에서는 좀 많이 편한 것 같아요. 그렇다고 뭐 손톱으로 막, 어, 자꾸 뜯으라는 <laughs> 소리는 아니지만, 어, 다른 제품에 비해서는 내구성이라든지 <clears throat> 그런 부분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저도 이렇게 자세하게 다시 보니까, 어, 정말 그렇게 막 입었는데도 불구하고 네, 어디에 뭐 터지거나, 네, 큰 상처 없이 잘 버텨주고 있네요. 이거를 막상 입고 물에 들어가게 되면 이게 어느 정도는 물을 좀 먹는 것 같아요. 다른 구부 같은 경우는 사실 물을 거의 먹지 않고, 어, 그런 스타일인 것 같은데, 이거 같은 경우는 물을 좀 먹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뭐 부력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큰 도움은 안 되고, 다만 연습을 하실 때 더 연습을 하게끔 만드는 그런 제품 같아요. 어느 정도 저항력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더 생기는 거기 때문에, 어, 훈련하는 데 있어서, 연습하는 데 있어서, 어, 오히려 더, 음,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수영을 쉽게 쉽게만 해주는 그런 제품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이거를 입으시고 운동을 하시면, 네, 좀 더 강하게 훈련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수상스키도 즐기는데, 어, 웨이크보드 탈 때, 어, 사실 살이 많이 타요. 그런데, 어, 이거를 입고 다른 바지를 레이어드 룩으로 입으면 좀 덜 타고 좋을 것 같아요. 다른 구부는 사실 그렇게 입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다른 구부 재질을 생각을 하면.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내구성도 좋고, 그 다음에 생각보다 잘 늘어나고, 네, 제품 자체가 수영할 때뿐만 아니라 어떤 수상 레저를 즐길 때, 물놀이 할 때, 어, 입어도 이게, 어, 충분히 그런 용도로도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고, 가장 좋은 장점 중에 하나가 가격이죠. 사실 구부가 이렇게 대중적인 그런 수영복은 아니기 때문에 구하기도 어렵고, 제조사 입장으로서도 사실 수요가 많지 않기 때문에 공급을 늘리는 것보다는 줄이는 쪽으로 보통 그렇게 하는 추세인데, 심지어는 단종까지도 하고요. 그래서 이 제품이 언제까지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어, 하나 정도 있으면 수영할 때, 그리고 수상 레저 즐기실 때, 어, 그리고 연습을 좀 더 강하게 하고 싶을 때 정도 이렇게 입어서 하시면 잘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만족도가 높습니다.